방짱이tv입니다. 예! 후! 예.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한글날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오, 우리가 한국어로 바꿀 수 있는 단어와 한국어로 못 바꾸는 단어인데요. 제목은 좀 틀릴 수도 있어요. 우리가 외국어를 한국어로 바꿔봤는데 어색한 단어도 있을 수도 있고 약간 표현을 못하는 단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외국어를 한국어로 바꾸기인데 대체를 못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할로윈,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일상생활 영어를 자주 쓰다 보니까, 그리고 국어 사전에도 영어가 등록은 됐어. 케이크라던가 스푼, 크리스마스 국어사전에 등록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글날 특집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한글날이 지났어도 여러분들은 이거 은근히 볼만한 컨텐츠예요. 한글날 끝났어도. 자, 그럼 시작합니다. 갤럭시 노트, 은하계 공책 손전화기. 뭔가가 어색해. 애플폰, 사과 손전화기, 이런 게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네. 사과 손전화기 빌려드릴게요. 죄송하지만 혹시 사과 손전화기 빌릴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이 없잖아요. 핸드폰 좀 빌려주세요. 휴대폰 빌려주세요. 휴대폰 빌려주세요. 아니면 전화기 이렇게 빌려달라고 누가 사과 손전화기 빌려주세요 이러지는 않잖아요. 누가. 그쵸? 할로윈. 아, 할로윈 얼마 안 남았구나. 귀신들의 축제. 오, 말이 된다. 할로윈 귀신들 축제. 말이 되는데? 할로윈 귀신들 축제. 이건 말이 되지 않아요? 의외로. 게임. 오락. 와, 크리스마스 대체 단어가 없어요. 크리스마스. 네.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우리나라 말로 똑같은 크리스마스. 대체할 단어가 없어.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고 진짜 크리스마스는 대체 단어가 1도 찾아볼 수가 없다. 콜라, 검은 탄산수, 오, 시그램, 무설탕 탄산수, 사이다, 투명 탄산수. 잠깐. 시그램이 무설탕인데 투명, 색깔 없는 거 구나. 햄버거 대체 단어 없음. 당연하죠. 햄버거는 우리나라에도 햄버거인데 대체 단어가 있겠어요, 햄버거가? 피자 넓은 파전. 넓은 파전? 잠깐만. 피자 우리나라로 바꿔봤는데 넓은 파전. 와! 저기 사장님! 피자 주세요 이랬는데 사장님! 뭐 드릴까? 넓은 파전이요 하는데 여기 피자집이야. 파전은 없어. 딱 이런 기분. 캘린더 달력, 캘린더 달력 맞아요. 이건 대체 단어가 그래도 있죠. 다이어리, 일정표책, 오, 말이 되고요. 어플, 대체 단어 없음. 이건 인정. 무선 이어폰, 무선으로 음악 듣는 제품, 오, 이어폰, 음악 듣는 제품 말이 되고요. 유튜브 대체 단어 없음, 유튜버 대체 단어 없음. 인터넷 정보의 바다, 맞아요. 인터넷 정보의 바다라는 말을 많이 하니까. 마스크, 대체 단어 없음. 오, 이거 대체 단어가 진짜 없나봐. 네. 소독용 티슈. 우리 요즘 코로나에서 소독용 티슈 많이 사용하는데 이걸 한국어로 바꿔봤거든요. 소독용 향균 물휴지. 오, 말이 돼요. 에어컨 대체 단어 없음. 발렌타인데이 대체 단어 없음. 컴퓨터 대체 단어 없음. 초콜릿 대체 단어 없음. 우리가 평상시에 영어를 안 쓸 수는 없어요. 우리가 영어는 써야 돼요. 영어로 된 단어는 어쩔 수 없이 영어 단어 써야 되는데, 세종대왕님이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한글을, 우리가 지금 있는 한글을 못 썼겠지만, 세종대왕님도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아, 요즘엔 영어를 많이 쓰는구나. 대체 단어가 없을 경우에는 케이크, 나 아니면은 뭐처럼 세종대왕님도 우리가 지금 영어 단어를 대체할 수 없는 영어 단어는 그대로 써도 될 거라는 걸 이해할 것 같아요. 제 개인적 의견이지만. 한글날에는 우리가 한글만 쓰면 좋겠지만 우리가 영어는 써도 된다. 뭐 케이크라던가 크리스마스라던가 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뭐 초콜릿, 컴퓨터, 무선 이어폰, 유튜브, 유튜버 이런 대체하기 어려운 단어는 진짜 네. 그리고 메타버스는 우리나라어로 표현하면 가상현실 세계는 맞는데 약간 좀 어색해요. 예, 어색해요. 그리고 제가 제일로 한글날 바꾼 것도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사과 손전화기랑 넓은 파전이랑 은하계 손전화기랑 이게 제일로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어색해요. 너무 너무 너무. 네. 여러분 한글날 잘 보내시고 안녕.